2026년형 포드 머스탱 보스 302가 마침내 돌아왔습니다. 이 전설적인 머스탱 이름은 1969년과 1970년에 단두해 동안 생산된 오리지널 보스 302에서 유래했으며 2012에서 2013년 잠시 부활한 이후 다시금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번 모델은 고성능 자연흡기 V8 엔진과 서킷 주행을 염두에 둔 섀시 튜닝이 특징으로 머스탱 라인업의 최상위 track ready 버전으로 설계되었습니다. 프로토타입 테스트 단계에서 이미 500마력 정도의 출력과 액티브 배기 시스템을 갖춘 차량이 포착되었으며 커뮤니티와 팬들은 열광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새롭게 등장한 보스 302는 Street Legal Monster 라는 표현이 어울릴 만큼 공도에서도 트랙에서도 모두 제격인 퍼포먼스를 갖췄습니다. 엔진은 클리블랜드 헤드를 결합한 302 cubic inch, 약 5.0L, V8 자연흡기 엔진으로 과거 전설적인 보스 302의 DNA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구성입니다. 실제 성능 수치는 공식 발표 이전이지만 여러 루머와 테스트 차량 관측을 통해 출력은 500마력 이상으로 예상되며 토크 또한 매우 높은 수준입니다. 액티브 배기 시스템이 탑재되어 운전자가 배기음을 조절할 수 있으며 이는 트랙에서의 감동적인 사운드를 위한 핵심 요소입니다. 디자인은 전통적인 머스탱의 디자인 언어를 계승하면서도 전면 스포일러, 넓은 타이어, 고정형 스포일러, 큰 공기 흡입구 등으로 트랙 전용 스타일이 강조되었습니다. 헤리티지 스트라이프와 보스 전용 배지, 그리고 black ampersand red 포인트 컬러가 적용된 외장 요소들은 고성능 모델이라는 일관된 인상을 줍니다. 서스펜션은 기존 GT나 다크호스와는 다른 보다 단단하고 스포티한 튜닝이 적용되었습니다. Stabilizer bar 강화, high rate 스프링, 전용 쇼크 absorber, 낮은 차고 세팅 등으로 고속 코너링 시 뛰어난 접지력과 안정성을 보장합니다. 브레이크 시스템도 대용량 캘리퍼와 대형 디스크로 구성되어 반복적인 트랙 사용에도 안정적인 제동 성능을 제공합니다. 내부 인테리어는 트랙 중심의 구성으로 각종 선택 가능 옵션이 줄어든 대신 알칸타라 시트, 컵홀더 제거형 경량 센터 콘솔, 디지털 계기판, 레이싱 스타일 스티어링 휠 등으로 무게를 줄이고 드라이버 집중력을 높였습니다. 2026년형 머스탱 라인업에는 이코부스트, GT, GT 플러스, 다크호스 등 여러 trim이 있지만 보스 302는 그중 가장 과격하고 레이싱 중심의 버전으로 자리매김합니다. 예를 들어 다크호스는 500마력의 5.0L 코요테 V8과 클래스 최초의 드리프트 브레이크, MagneRide 서스펜션 등을 갖췄지만 보스 302는 보다 전통적인 자연흡기 V8 사운드와 피드백을 최우선으로 하는 모델입니다. 출시 일정은 아직 포드에서 공식 발표하지 않았지만 루머에 따르면 2025년 가을경부터 2026년형 보스 302 주문이 시작될 가능성이 있으며 생산은 2025년 말 혹은 2026년 초부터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머스탱 세븐지 포럼과 여러 팬 커뮤니티에서는 보스 302의 활약이 다크호스 이후 이어질 상징적인 상위 trim이 될 것이라 기대하고 있으며, 포드 어소러티 등은 다크호스 보스라는 명칭 가능성도 언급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위한 내레이션에서는 먼저 보스 302의 역사적 배경과 오리지널 모델의 특징을 간략히 언급한 뒤, 이번 2026년 모델의 엔진 구조, 예상 출력, 디자인 특징, 섀시 구성, 인테리어 구성, 트랙 성능 중심 세팅을 full 문장으로 설명하되 반복 없이 자연스럽게 이야기 흐름을 이어가면 좋습니다. 특히 8분 이상 영상 기준으로 엔진 회전수에 따른 고회전 질감, 액티브 배기 개폐음, 트랙 주행에서의 고속 안정감과 제동 성능 등에 대해 생생한 표현을 곁들이면 시청자 몰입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앞뒤 차축의 무게 배분, 차체 강성 보강, 공기역학 요소, front splitter, rear diffuser 등도 언급하면 기술적으로 깊이감 있는 영상이 될 것입니다. 결론부에서는 이 모델이 기존 다크호스의 연장선에 있지만 더욱 트랙 특화된 보스 302는 머스탱 팬들에게 새로운 전설이 될 가능성이 크며 고성능 자연흡기 V8의 정수를 경험하려는 드라이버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이라고 강조해 마무리하면 좋겠습니다.